멸치볶음을 매일 먹었는데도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어.
요즘에도 기억력이 뚝 떨어지고 그래?
다리에 쥐도 잦아지고 계속 피곤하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파의 유도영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에 어느 것이 고민인지 꼭 남겨주세요. 같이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멸치 반찬 드시는 분들 잠깐 손 멈춰주세요. 멸치만큼 좋은 칼슘 공급원도 없지만 잘못된 조합 하나 때문에 오히려 뼈가 약해지고 염증이 쌓이는 경우를 수없이 봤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런 조합을 건강식이라고 믿고 수십 년간 드신다는 겁니다. 오늘은 멸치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세 가지와 멸치의 효능을 이 배로 만들어주는 황금 레시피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멸치볶음 자주 드시는 분들 댓글로 알려주세요. 진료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정말 자주 듣습니다. 멸치를 매일 챙겨 드셨는데도 골밀도 검사에서 낮은 수치가 나왔다는 분, 칼슘 보충하려고 열심히 드셨는데 오히려 소화가 안 된다는 분들 말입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칠십사 세 최순덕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아침마다 잡곡밥에 멸치볶음을 꼭 챙겨 드셨어요. 건강에 좋다는 건 다 넣으셨죠. 호두도 넣고 검은깨도 넣고 현미 비율도 높게 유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다리에 쥐가 자주 났습니다. 손톱도 쉽게 부러지고 잠을 자다가 종아리가 당겨서 깨는 날이 많아졌어요. 병원에서는 칼슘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분명히 매일 멸치를 드시는데 이해가 안 됐죠. 이런 경우가 한두 분이 아닙니다. 음식은 좋은데 조합이 문제였던 겁니다. 이 내용 꼭 끝까지 들어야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장 식습관에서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멸치와 최악의 조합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멸치와 견과류입니다. 얼핏 생각하면 영양 만점 조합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조합이야말로 칼슘을 허공에 날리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견과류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멸치 속 칼슘과 만나면 장에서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돼 버립니다. 국내 식품영양학 연구에서도 피트산이 칼슘과 철분 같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한다는 결과가 여러 차례 발표됐습니다. 육십구 세 김영란님은 이 조합을 오 년 넘게 드셨습니다. 멸치볶음을 만들 때마다 호두와 아몬드를 듬뿍 넣었어요. 견과류도 몸에 좋고 멸치도 좋으니 당연히 건강해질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골밀도 수치가 계속 낮게 나왔습니다. 담당 의사는 칼슘 보충제를 권했지만 그분은 이미 멸치를 충분히 드시고 있었기에 의아했어요. 식단을 자세히 확인해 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견과류와 멸치를 항상 함께 드셨던 거죠. 그때부터 견과류는 오후 간식으로 따로 드시고 멸치볶음은 계란이나 채소와 함께 드시도록 바꿨습니다. 석 달 후 검사에서 칼슘 수치가 눈에 띄게 올라갔고 쥐가 나는 증상도 많이 줄었습니다. 본인도 깜짝 놀라셨죠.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멸치 반찬에는 견과류를 빼세요. 견과류는 따로 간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뼈 건강이 목표라면 이 조합만큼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멸치볶음에 견과류 넣어 드시고 계신가요? 두 번째, 멸치와 현미 잡곡밥입니다. 이 조합이야말로 건강식의 대표처럼 여겨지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현미와 잡곡에도 피트산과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들이 멸치의 칼슘과 아연, 철분 같은 미네랄을 장 안에서 꽁꽁 묶어버립니다. 해외 노화 연구에서도 고령층이 과도하게 잡곡을 섭취하면 미네랄 결핍이 생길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칠십일 세 박정수님은 현미밥에 대한 신념이 강하셨습니다. 흰 쌀밥은 건강에 안 좋다고 생각하셔서 현미 비율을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셨어요. 반찬으로는 멸치볶음을 거의 매일 드셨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근육에 힘이 빠지고 피로가 쉽게 쌓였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점점 힘들어졌어요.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했더니 철분 수치와 아연 수치가 낮게 나왔습니다. 영양 상담을 받고 나서야 원인을 알게 됐죠. 현미밥과 멸치를 함께 드시면서 미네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때부터 백미 비율을 높이고 멸치는 고추나 계란과 함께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정도 지나니까 몸이 확실히 가벼워졌어요. 아침에 눈 뜨는 게 한결 편해졌고 근육에도 힘이 생겼습니다. 본인 스스로도 체감할 정도였으니까요. 잡곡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백미 비율을 높이고 멸치는 단백질이나 비타민이 풍부한 재료와 함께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흡수율이 크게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밥을 드시고 계신가요? 세 번째, 멸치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철분도 많고 영양가도 높은 채소죠. 그런데 시금치에는 수산염이라는 성분이 많습니다. 이 수산염이 멸치 속 칼슘과 만나면 수산칼슘이라는 결정을 만듭니다. 이게 바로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해진 고령층에게는 더 위험합니다. 칠십칠 세 이명숙님은 멸치 육수로 국을 자주 끓이셨습니다. 시금치를 넣은 된장국도 자주 드셨고요. 둘 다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었으니 당연히 함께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옆구리 쪽이 묵직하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근육통인 줄 알고 파스를 붙였는데 통증이 계속됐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신장에 작은 결석이 발견됐습니다. 의사는 식단을 점검하더니 멸치와 시금치 조합을 지적했습니다. 두 가지를 함께 자주 드시면 결석 위험이 높아진다고 설명했죠. 그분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 이후로 멸치 국물에는 시금치 대신 미역이나 배추를 넣었습니다.
시금치는 따로 나물로 무쳐 드시거나 샐러드로 드셨고요. 몇 달 후 재검사에서 결석 크기가 더 이상 커지지 않았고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시금치와 멸치는 각각 따로 드세요. 이 조합은 생각보다 몸에 부담이 큽니다. 혹시 이 조합으로 자주 드시고 계셨나요? 그럼 이제 멸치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멸치의 효능을 이 배로 만들어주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첫 번째는 고추입니다. 멸치에는 칼슘과 오메가삼가 풍부하지만 비타민은 부족합니다. 고추는 바로 이 부분을 채워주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고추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캡사이신 성분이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멸치의 불포화 지방산은 고추 속 영양소가 몸에 잘 스며들게 만들어줍니다. 멸치볶음을 만들 때 고추를 함께 넣어 기름에 살짝 볶아보세요. 너무 맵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청양고추보다는 오이고추나 홍고추가 더 부담 없습니다. 요즘 멸치볶음에 고추 넣어 드시나요? 두 번째는 계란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기억력과 뇌 건강에 탁월합니다. 멸치의 오메가삼와 계란의 콜린 성분이 만나면 뇌 세포를 보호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보충도 한 번에 됩니다. 삶은 계란을 곁들여도 좋고 계란말이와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 이 조합 하나만 챙겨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오늘 저녁부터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세 번째는 미역이나 다시마입니다. 멸치의 핵산 성분과 해조류의 미네랄이 만나면 노화를 늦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멸치를 통째로 넣어 미역국을 끓이거나 멸치와 다시마를 함께 갈아서 천연 조미료로 만들어 보세요. 화학 조미료 대신 이걸 쓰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훨씬 깊어집니다. 이 조합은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멸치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음식이 아닙니다. 견과류, 현미밥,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칼슘은 흡수되지 않고 염증과 결석 위험만 높아집니다. 반대로 고추, 계란, 미역과 함께 드시면 뼈 건강은 물론 기억력과 혈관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실천 한 가지는 이겁니다. 멸치 반찬 옆에 삶은 계란 하나를 추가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가 절대 매일 먹으면 안 되는 반찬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멸치를 어떻게 드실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여러분들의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챙기실 수 있습니다.